네, 당신도 아는군요. 우린 꽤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거든요. 이번에 몇 가지 계기로 그녀와 뭉치기로 했어요. 올해 쇼호 퍼레이드. 그러게요. 어느새 또 그 시기가 왔네요. <laughs> 아니요. 좋아하죠. 다만 매년 쇼호 퍼레이드를 보면 그 엔딩이 떠올라서요. 그래, 이게 맞죠. 야간 순찰자 아가씨, 여기서 당신을 만나 정말 기쁘네요. 이번엔 우리가 서로의 배역을 연기해볼까요? 상황이 왜 이 지경까지 온 거지? 나는 또 왜 이런 꼴이 된 걸까? 계속 계속 고민했죠. 그러다 어느 날 마침내 답을 깨달았어요. 이래야만 했으니까. 아집 때문에 진심으로 날 챙겨주는 친구를 계속 밀어내고 그녀의 감정이나 생각은 외면했어요. 이런 이기적인 인간이 어떻게 CO7이란 이름에 어울리겠어요. 그리고 어떻게 다시 카메라 앞에 서겠어요. 똑같이 구역질하는 쓰레기 같은 인간을 괴롭히면 어느 정도 홀가분해지며 해방감이 들기도 하더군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뿐이었죠. 그 구역질 나는 느낌이 줄곧 그림자처럼 따라다녔거든요. 자신을 치유할 방법을 백방으로 찾아다니면서도 난 깨닫지 못했어요. 벌받아 마땅한 그 쓰레기가 바로 나 자신이란 걸.